때는 에어컨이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, 예. 이거 또 안 먹어가지고.
아, 잠깐만요, 그러면.
예, 예.
아, 이거 가스 체크하는 거예요?
일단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해봐야죠.
아, 이게 기계에다 물려가지고요.
예.
예.
그거 뭐죠? 그 병원 가면 띡띡 그 뭐지 심박 뭐 측정하는 것처럼
여기 자동차 병원이네요, 여기도.
그 병원.
이제 여름 됐으니까 이제 에어컨도 신경 많이 써야 되잖아요.
올해는 더 많이 더울 것 같아요.
예. 에어컨 필수죠, 이제는 뭐.
네. 죽었네.
컴프레서가요?
예, 예. 지금 뚝 소리 났었죠?
아.
못 들어요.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
아.
지금 이제 에어컨을 껐어요. 에어컨을 켰어요.
아.
지금 딱 소리가 난 게 지금 컴프레서가 작동을 한 거고요. 컴프레서가 작동을 하면 압력의 변화가 이렇게 생겨야 돼요.
아.
근데 작동을 하는데도 압력의 변화가 안 생기잖아요. 컴프레서 자체가 압력 조절이 안 돼버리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냉이 이렇게 뭐랄까 시원해지게 막 압력 조절이 해서 돌아야 되는데 안 도는 거예요. 그럼 컴프레서를 교환을 해야 돼요.
예, 에어컨이 아, 갑자기 안 나온다 그럴 때는 이렇게 정비할 수 있는 곳에 와서, 예, 정비를 받고 문제가 뭔지 찾고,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오늘 같은 차종에는 이제 에어컨 컴프레셔가 고장났는데 컴프레셔도, 예, 신품도 있지만 이제 재생품도 있으니까, 예, 그런 것도 사용해서 빨리 수리할 수 있습니다.
저희 보관은 그러니까 그 마음을 기억을 안 해요. 나한테 안 되더라고요. 올리타니바에 아, 저희는 합성유만 취급하는 거고요.
여기는 일산 오일스마트.
합성유 중에서 쓸만하고 오래 갈만한 것들 있잖아요.